촬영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 차는 혼자 자율주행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미국 해외 주식 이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실리콘밸리 200조 되는 회사가 부도 당했습니다. 이 부도 사건으로 전 세계가 이슈가 되고 있는데 특히 한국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될 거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큰 문제 없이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실리콘밸리 파산으로 이번 주에 금리 인상 관련된 이슈가 0.5pp에서 0.25% 또는 금리 동결로 축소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미 연준이 계속 금리를 인상하여 이런 실리콘밸리 같은 대형 은행이 파산했다는 여러 이슈가 발생하면서 연준도 여러 가지 문제가 될 거로 우려하여 이번 3월 달에 금리 인상을 심사숙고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로는 3월 12일 날 CPI 지수가 발표합니다. 이 CPI 지수가 금리 인상 향방에 큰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금리를 동결 또는 0.2% 인상하면 미국 빅테크와 가상화폐가 급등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번 금리 인상은 0.25%로 인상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동결은 아직 이르고 0.5%는 연준에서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0.25%로 확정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CPI 지수도 생각보다 6점대 초반으로 잘 나올 것 같습니다. 테슬라 자율주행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출근길에 피로도가 거의 없습니다. 여유가 되시면 테슬라 한번 운행 한번 해보시면 딴 차는 운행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차가 엑셀과 브레이크 다 밟지 않고 차 핸들도 없는데 자기 스스로 잘 가고 있습니다. 출근에 피로도가 거의 없습니다. 대단합니다. 이런 차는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일 오전 아침에 그 해외 주식과 비트코인 지수 확인해 보니까 해외 지수 빅테크 대부분 테슬라, 애플, 아마존 폭등하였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3천만 원이 넘게 올랐고 3천만 원 이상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2천만 원 중반대에서 머물렀었는데 이번에 시티은행 파산으로 미 연준의 금리 인상을 강하게 올릴 수 없다는 이슈가 나오면서 그렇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트위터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가 실리콘밸리에 이번에 파산 은행을 인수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는 트위터를 하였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큰 은행을 소유한 트위터를 만들어서 나중에 금융 쪽도 같이 하고 싶으면 야심찬 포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테슬라 유럽을 휩쓸고 있습니다. 금리 가격 인하 후 지속적으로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1만 대가 넘게 주당 1만 대가 넘게 팔리고 있고 유럽에 이번에 덴마크, 노르웨이 1위입니다. 전기차와 내연차 포함해서 1위입니다. 대단합니다. 이런 회사가 앞으로 25,000불 차량을 만들면 전세계 차를 다 휩쓸어 2천만 대 생산을 할 수 있는 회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단한 회사입니다. 테슬라 수요는 가격이 문제지 가격만 낮추면 엄청나게 폭발할 것 같습니다. 사이버 트럭도 올해 양산을 시작합니다. 사이버 트럭은 이미 200만 대 수요를 예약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뽑아내기만 하면 수익이 증가하게 됩니다. 사이버 트럭 양산하기 전에 분할 매수로 주식수를 늘리면 큰 수익을 갖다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